<laughs> 뭐예요, 그건 또? <gasps> 오,
전화 왜 안 받아?
전화하셨어요?
그래, 아, 그래.
여기 와서 좀 드세요. 아니, 안 그래도 윗집에서 고기 갖다 주셔가지고. 앉으세요, 앉으세요.
먹어봐, 그냥 먹고.
혼자 청승 떨고 있었어요.
청승이 좋지.
아니, 그냥 이렇게 이것도 갖다 주고 이것도 다 갖다 주고 해가지고.
이거 뭐라고?
에?
뭐
앉으세요, 앉으세요.